제가 10년 전만 해도 동안이다, 젊어 보인다라는 소리를 꽤 들었거든요.
말씀드린 대로 이제 안면거상에서 잘 당기고.
네. 어떻게 변하는지 꼭 저와 함께 지켜봐 주세요. 안녕하세요. 3주 전 안면거상 수술했던 김유정입니다. 반갑습니다. 수술 후 집에서 푹 쉰 것 같아요. 그동안 사후관리도 잘하고 밀어놨던 집안일도 열심히 했습니다. 그리고 실밥 제거 후에는 가족들과 영화도 보러 다녀오고 딸과 함께 백화점도 가서 쇼핑도 하는 등 간단한 외출도 자주 하면서 지냈습니다. 수술 후 옆으로 누워 자거나 엎드려 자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하시더라고요. 다행히도 저는 평상시 똑바로 자는 사람인지라 잠잘 때는 거의 불편함이 없었어요. 다만 1, 2주 정도까지는 잠 붓기 때문에 맨 얼굴로 누굴 만나기가 조금 불편했던 거랑 딱딱한 음식을 먹기 어려웠던 거, 특히 식사할 때 조심스럽게 먹고 있는 편이라 매우 천천히 적은 양을 먹는데도 왜 뱃살은 <laughs> 그대로인지. 며칠 전 친정 엄마와 자매들이 모두 다 함께 모여 식사하는 자리를 다녀왔는데요. 엄마가 우리 딸 살이 빠졌나? 얼굴이 작아졌나? 더 예뻐졌다? 라고 하시더라고요. 동생들도 우스갯소리로 언니 못 알아볼 뻔했다 하면서 칭찬을 해주더라고요. 무엇보다 남편이 당신이 이렇게 예뻐지면 자기는 불안해서 어떡하냐며 요즘 들어 저에게 더 잘해주는 거 있죠. 주변에서 이렇게 칭찬만 늘어놓으니 하루하루가 행복할 따름입니다. 수술 전에는 거울 속에 비친 제 모습이 예전에 알던 내 모습과 다르고 낯선 느낌이 들어서 거울 보는 걸 꺼려 했는데 손거울도 가지고 다니면서 수시로 쳐다보고 있어요. 얼굴에 V라인이 살아난 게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해서 자꾸 들여다보게 되더라고요. 무엇보다 팔자주름이 눈에 띄게 개선된 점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여기 보세요. 주름을 찾아볼 수가 없죠? 그리고 수술 전에는 처진 눈 때문에 눈에 힘을 주고 뜨고 했어야 했는데 지금은 눈을 가볍게 감았다 떠도 예전에 쌍꺼풀 라인이 잘 보이는 거 있죠? 아무리 못해도 10년은 젊어 보이지 않을까요?
그럼 재미 삼아서 검증 한번 해볼까요?
어머, 이게 뭐라고 좀 떨리네요.
한번 볼까요? 오, 말씀하신 대로 진짜 10년은 더 젊게 나오셨는데요?
네.
아, 훨씬 어려지셨네요.
어휴, 듣기만 해도 한숨이 절로 나오네요. 후회 만땅. 만약 과거의 제가 아직도 수술 안 하고 있다면 지금의 제가 가서 혼내줄 것 같아요. 그만큼 저는 만족하고 있는 수술이고 하루라도 빨리 결심하고 실천한 저에게 참 잘했다고 칭찬해주고 싶어요. 그럼요. 당연하죠. 지금도 영상을 보면서 고민하고 계신 그분들께 감히 전하고 싶네요. 잠깐의 불편함만 잘 견디면 10년, 아니 20년 그 이상의 인생이 주어질 테니 망설이지 말고 병원문을 두드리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저는 지금 수술 전보다 더 젊어진 모습에 하루하루가 설레고 당당해진 기분으로 살고 있거든요. 우선 너무 감사드리고요. 선생님께서 제 젊음을 되찾아 주셔서 전보다 더 당당하고 밝은 모습으로 하루하루를 행복하게 보내고 있습니다. 앞으로 젊음으로 되찾은 이 자신감으로 남은 인생 더 열정적으로 살아볼까 해요.